아! 저, 야! 그걸 못 잡아놔서 못 넣냐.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래.
저렇게 해주면 못 잡아요. 느려요.
미쳤어?
누나 막 어렸을 때 많이 이제
때리시더라고.
에?
혼나?
그건 둘째 누나.
아, 그건 둘째 누나고.
아,
아,
아, 그거 누나한테 그것도라고 하면 안 되고.
그것도 그... 아, 그래요? 지금이 중요하죠. 현재가 중요하지.
오늘 한번 그러면 <laughs> 보여주시나요? 상대팀으로 가시는 거 아니죠, 오늘?
상대팀으로 하면 오늘 앰뷸런스에 앰뷸런스 타고 집에 가요.
미쳤어?
누나의 이런 모습 좀 어떻습니까?
뭐라고 해요, 경기장 안에서.
너무 못해요.
아니, 아까 저도 봤는데 계속, 계속 뭐라고 막 작전 지시를 내리시더라고요.
아, 뭐라고 화를 내요.
그쪽 뛰지 말라고.
어디가?
저기 있어, 너 자리에.
저기 가?
야! 어디 있어? 아! 제 앞에 가서 서 있으라고. 야!
아, 나 이제
딱 이쪽 치는 것 같으면 저 속에 들어가 있어야지.
나 뛸 만큼 뛰었는데.
조심! 아! 저렇게 해주면 못 잡아요. 느려요. 공 잡으면 혼자 넘어지고.
열심히 하는 거지.
나오죠, 넘어지는 거.
네.
리플레이에서 천천히 해봐요. 절대 반칙이 아니에요.
아, 반칙 아니었나요?
에, 에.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아, 저는 벤치 반응이 다 저건 반칙이다.
전혀 접촉이 없었는데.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듣기로는 뭐 정팔이라고 부르시지 않았나요?
별명이에요, 살짝 어렸을 때부터.
아, 정팔이가요?
그렇게 많이 부르는데 저만 그렇게 불러요.
네. 아.
야, 저 빨리 마지막 기회다! 여기! 됐다!
아씨.
야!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마지막에 그거 잘 줬어야지.
앞에! 뭐야, 이. 앞에!
저기.
잘했어, 잘했어. 그랬어. 자. 아! 아! 아까워.
우리나라 조기축구 수준 어떻게 보십니까?
조기축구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팀이 한 명 없이 뛴 거나 마찬가지여서.
누나 표현이에요 지금. 아, 오늘 특별히 이강인 선수 얼굴이 들어간 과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선물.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선물. 저, 저하고 그 오대장 카드 들어가 있는 사진이에요.
아, 예. 예.
네, 여기.
감사합니다.
사인해주신 다섯 개 축구공은 저희가 또 구독자분들에게 선물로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인해주셔가지고요. 저 라, 오늘 라호즈 모드. 심판 라호즈 있잖아요. 라리가 심판. 그 사람이 한국에서 되게 유명해요.
아, 그래요?
선수가 심판에 대든다. 그럼 바로 막 가차없이 카드 나누는 걸로 되게 유명해요.
아니, 그 사람 얘기하는 거 좋아요.
음. 그럼 스페인에서도 그 사람한테 대들면 안 된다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없어요.
아, 그런 한국 사람들 이미지구나.